안녕하세요. 송경사 골프클럽의 의성프로입니다. 벙커샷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 게 많아서 벙커샷에 대해서 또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요. 지금 보시면 이렇게 약간 오른발이 높은 내리막성 벙커 라이잖아요. 근데 사실 내리막성 벙커 라이에서 볼을 띄운다는 건 사실 쉽지가 않거든요. 요령은 이 상태에서 오른발을 조금 많이 묻혀주시는 거예요. 그래서 오히려 평지 라이를 내가 만들어 버리는 겁니다. 이렇게 높은 상태에서는 조금 더 어려웠던 벙커샷이 내가 발을 많이 묻음으로써 균형을 어느 정도 맞춰주는 거죠. 그 상태에서 놓고 벙커샷을 하시게 되면 훨씬 더 내리막 라이보다 좀 쉽게 탈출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반드시 반대로 요런 오르막성 라이에도 마찬가지겠죠. 그래서 이 라인은 내가 조금 맞춰주고 치는 게 훨씬 더 유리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한번 연습해 보세요.